그래도 어, 데이터가 이미지
품질을 만족하고 거래처의 신뢰가 깨지지 않고.
각자 본인의 주제를 발표했지만 팔 주 안에 완성, 현장 방문 가능해야 한다는 조건하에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듣고 좌절하였다.
포장해야 될 금액이 몇 천만 원이야. 그러면 그렇다고 배관 하나씩 만든 게 아니라 몇 천 개씩 만들어. 전수조사 가능할까?
로는 현업에서 발생하는 공정 문제점을 찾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따라서 공장 방문을 통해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공정 문제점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.
공모전을 진행하는데요.
아, 아니면 안 돼요. 제가 바빠요.
여보세요?
많았죠.
육십오 개 업체들과 컨택을 시도했지만 계속 거절을 당했어요. 하지만 세 곳의 마스크 기업이 문의에 응해주셨습니다.
세 곳의 마스크 기업 방문을 통하여 공통된 마스크 공정 과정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마스크 원단을 라인에 투입, 원단 일 차 압착 및 재단, 재단 후 남은 원단 제거, 재단 후 원단을 눌러줌, 삼 차원으로 마스크 접기, 마스크 원단을 초음파로 접착, 마스크 이 차 압착 및 재단, 마스크 하나씩 분배, 귓끈을 초음파로 결착, 마스크 완성. 자동 포장 기계의 높은 불량률 때문에 포장 작업만 수작업이었습니다.
비닐 재질에 따라서도 딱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했을 때 제대로 안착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.
마스크 포장하는 인건비, 이거 포장지, 이 포장 박스.
바로 옆으로 딱 지나가게.
뭐 한 투페이스까지는 할 것 같긴 한데.
스테인리스 고무에 끼워서.
인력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부분인 마스크 포장에서 완전 자동화는 못하지만 반자동화라도 성공하여 생산 비용과 시간 감소를 목표로 하는 기계입니다. 도입부의 육면체 박스는 마스크 포장지를 넣는 투입구입니다. 이 포장지를 펌프로 하나씩 빼내어 컨베이어 벨트 위에 올리면 벨트가 포장지를 작업자 앞에다 놓아주고 또 다른 펌프가 포장지 투입구를 벌려주어 사람이 쉽게 마스크를 넣을 수 있는 기계입니다.
하지만 기업과 의논한 결과 투자 대비 효율성이 낮을 거라 판단했습니다.
저희는 마스크 포장 반자동화보다 마스크 실링기 투입 부분을 자동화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 판단하여 계획을 수정했습니다. 그 이유는 하나의 공정 단계를 완전히 자동화시키는 것이 더 효율적으로 포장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
마스크를 넣은 포장지를 열로 반대쪽을 밀봉하고 생산 날짜를 찍어내는 작업입니다. 마스크 포장지 실링에서 세 명이 필요하지만 마스크 투입 및 카운팅을 자동화로 목표 변경하였습니다. 도입부의 작동 원리는 전과 같지만 정확히 실링기에 들어가야 하므로 더 정밀한 마스크통의 제작이 요구되었습니다. 실링기와 연결할 미끄럼틀도 제작하였고 개수를 세기 위한 초음파 센서도 장착하였습니다.
원래 이백이 나와야 되거든.
포장 실링기 투입 부분을 자동화함으로써 연간 약 천칠백만 원의 인건비를 절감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 대신 기계가 마스크 개수를 계산함으로써 계산 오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.
전에 이제 사람 손으로 다 숫자 보고 이제 였던 부분인데 자동화해서 넣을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정교한 부분만 완성도를 높이면 충분히 실용화 가능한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공정 계산에 대한 직무 이해도를 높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팀합을 이뤄 프로젝트를 이뤄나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.
직무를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.
직무 이해에 대한 디딤돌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시련이 와도 팀원과 함께 이겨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팀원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.
네, 직무 담당자 입장으로서 회사의 일원이 되어 매우 기뻤습니다. 화이팅!